인간은 절대 죽지 않는다. 영원히 산다. 윤회한다. 앞으로 노후 대책 걱정하는 사람 없을 것입니다. 노후 대책 걱정하지 말아요. 그러면 어떤 대책 세워야 되느냐? 사후 대책입니다. 과학자들은 사후 대책을 어떻게 보느냐면 인간은 생명이 끊어지면은 영혼과 의식도 없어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죽으면 즉시 의식도 죽는다. 이렇게 과학자들은 거짓말을 합니다. 그런데 인간은 생명은 끊어져도 의식은 죽는 즉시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자기 몸을 보는 것입니다. 숨통이 끊어지면 즉시 몸에서 일어나 몸에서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와서 자기 시신을 보고 울고 있는 자식들 쳐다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사람들은 엄마, 죽은 엄마가 안 보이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영혼은 죽는 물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맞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죽음에 대해서 겁이 나지 않는 것입니다. 죽는 것은 옷을 갈아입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영혼은 영성의 세계에서는 생명은 죽어도 육신은 죽어도 영혼은 의식이 그대로 갈 곳으로 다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서양 사람들은 죽으면 끝난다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세요. 조상이 죽은 시아버지가 나타나서 봉투를 줘 가지고 복권 육십억을 받은 여자가 있어요. 남편 죽었는데 재혼도 안 하고 아들, 딸 세 명을 대학까지 보내고 장가까지 다 보낸 여자 과부가 있었는데 밤에 잠을 자는데 시아버지가 한복을 탁 입고 나타나더니 며느라 고생 많이 했다고 하면 봉투 두 개를 주었습니다. 이 과부가 묘자리를 얼마나 잘 관리를 했든지 동네 소문이 난 분이었습니다. 애들 세 명을 시집장가 다 보내고 이제 좀 편안한가 했는데 시아버지 어느 날 꿈에 나타났는데 한복을 입고 나타나서 며느라 그동안에 고생이 많았다. 봉투를 두 개 주면서 하나는 애들을 위해 쓰고 하나는 너를 위해서 써라. 그 꿈을 꾸고 일어나서 시장 갔다가 복권을 샀는데 일 등에 당첨돼서 육십억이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애들 세 명한테는 봉투 하나 주라는 게 반을 주라는 소리라 생각하고 절반인 삼십억을 세 명에게 십억씩 나누어 줬어요. 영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영혼이 있습니다. 과학은 어린애들 장난이에요. 어떻게 사람의 육신이 죽는데 의식까지 죽습니까? 내 몸도 자동차와 같습니다. 죽는 것은 고장난 것과 같습니다. 육신이 죽으면 갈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으면 자식들이 어떻게 행동하나 딱 지켜보는 것입니다. 역시나 저 막내 아들 내 막내딸이 제일 많이 우는구나 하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죽으면 이러고 이러고 간다니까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할지 모르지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우리의 영성은 사람의 육신이 끝나도 사람의 정신과 영혼은 의식은 살아있습니다. 절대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그 자체가 어리석어서 그런 것입니다. 서양 교육을 받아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은 돌아갔을 때 절대 몸만 죽지 영혼과 여러분의 의식은 그대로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인간은 몸은 죽지만 영원히 삽니다. 영혼과 의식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천국 갈 때까지 끊임없이 윤회한다는 것입니다.